진통제, 진정제 등등 28가지 통제 약물에 대한 1,000개 이상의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
1,000개 이상.
1,000개요.
와, 아, 저 진짜 이거 무슨 대본이 잘못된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은 약을 먹었네요. 아, 근데 궁금한 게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복용하는 게 어떻게 중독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일단 일시적인 통증에 의한 진통제 사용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만성 통증 환자에게 있는데요. 진통제 처방을 받을 때 이렇게 서동원 선생님처럼 훌륭한 분에게 처방을 받는 것들은 괜찮아요. 하지만은 남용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같은 효과를 위해서는 점점 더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게 내성 이야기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내성. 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내성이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뇌과학적으로 설명되는 생물학적 현상이거든요.
예, 뇌는 이게 통증을 받으면 구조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하거든요. 마치 근육이 막 무리하게 사용하면 근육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뇌에 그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아, 근데 뇌가 실제로 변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만성 통증은 뇌의 신경 가소성을 변화시켜요. 지속적인 통증 신호가 뇌의 통증 처리 회로를 과민하게 만들게 되는 거죠. 실제보다 더 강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통증이 지속되면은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코르티솔은 몸의 전신 염증을 악화시키게 돼요. 그러면은 다시 통증이 더 증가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와, 듣기만 해도 진짜 끔찍한 악순환의 고리네요. 아니, 그렇다면 이 고통을 잠시 잊으려고 먹는 진통제가 어떤 작용을 하기에 계속 이 진통제를 찾게 되는 걸까요?
진통제나 알코올 같은 것들은요, 일시적으로 도파민을 분비시켜줘요. 그래서 안정감을 줍니다. 하지만은 동시에 뇌의 자연스러운 통증 조절 능력은 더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변에서 보면은 관절염 때문에 소염 진통제를 정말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어떤 진통제를 선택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그렇죠. 어떤 소염 작용을 하는 약 중에 대표적인 게 스테로이드예요. 근데 스테로이드는 전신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비스테로이드성 이제 소염 진통제를 쓰는 게 중요한데, 그걸 말고 단지 뇌에서 통증을 잊게 만드는, 다시 말하면 이제 뭐 아편이라든지 이런 마약성 진통제 이런 것들은 통증을 낫게 한다기보다는 염증만 줄여줘서 다시 통증을 더 증폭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악순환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약조차도 너무 맹신하는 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이거 역시도요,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때에는 여러 장기에 부담을 줄 수도 있고요. 오히려 골관절염 자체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